처음에는 전속 개념으로 시작이 된 게 아니라 우연한 계기로 촬영을 같이 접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촬영을 하면서 이제 갤럭시 측에서 좋게 봐주셔서 전속 모델로 가보는 건 어떻겠냐라고. 하루하루 열심히 살자. 회원이긴 한데 활동을 많이 하진 않아요. 저는 이제 뭐 대부분 활동 위주가 아니라 뭔가 구입을 하거나 이럴 때 쓰기 때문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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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다나와는 이제 대부분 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아실 것 같은데 뭐 온라인으로 최저가도 비교해주고 제품을 손쉽게 구입을 할 수 있도록 자기가 원하는 취향에 맞춰서 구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사이트.
갤럭시 코리아는요?
갤럭시 코리아는 이제 그래픽카드 전문 회사. 개간지요? 가명이고요. 음, 겹치는 이름을 안 찾다 보니까, 독특한 이름을 찾다 보니까 성도 특이한 걸로 바꾸고, 한 번 기억하신 분들은 안 잊어버리시더라고요.
주,
주다입니다.
다,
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하,
하하하. 아, 나 맞겠다.
어, 뻔하네요, 막.
그냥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포르쉐가 좋고요. 국내에서 본다고 하면은 이제 제네시스. 선입견은 그냥 일반 사람들이 보시는 것처럼 뭐 선정적? 선정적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보여지는 게 너무 화려했고요. 해보니까 여자로서의 가장 큰 매력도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집에 갔다 왔고요. 음, 집이 해남이라서 왔다 갔다 왕복만 꽤 걸렸어요. 집에 갔다 왔고, 새해 소망은 다들 안 아프고 그리고 하는 일 잘 되는 거. 십 년 후에 저도 이게 고민이에요. 제가 십 년 후에 뭘 하고 있을까?
제목을 잘 써보네.
뭐 지금 같은 시즌 때는 살이 좀 많이 붙는 편이고요. 이제 성수기가 되면은 관리를 하는데 체중계에 수시로 왔다 갔다 해요.
음, 음,
그래서 수시로 체크해요. 그래서 좀 쪘으면은 좀 덜 먹고 운동하고, 안 쪘으면 많이 먹고.
음,
손수 그림을 항상 그려주시는 팬이 있어요. 근데 이제 행사가 끝나면 항상 그 행사 사진을 인터넷으로 보시고 그거를 사진으로 그 사진을 보고 그려서 항상 주시는데 되게 부끄럽게 사진만 건네주고 도망가듯이 가시는데 그게 뭐 한두 번이었다면 예, 그냥 잊혀졌을 텐데 그게 한 삼 년째?
어,
한다가 아니라 해보고 싶은 거죠.
네.
연기해보고 싶어요.
준비를 하고 계신가요?
해보고 싶은 거예요, 그냥. <laughs> 안 해본 분야. 중학교 때부터요. 초등학교 때 앞에서 두 번째였어요.
중, 아,
근데 일 년 만에 한 십 센티미터 넘게 크더니 쭉쭉 크더라고요.
그럼 중학교 때 몇이었어요?
중학교 때 육십칠?
지금은요?
지금 칠십이요. 군대 갔어요. 이승기 씨가 최근에 군대 갔어요.
아, 군대 갔어요, 근데?
응, 이월 달에 갔어요.
다나와 게시판에 사진을 올려달라고.
어.
괜찮네요. 게시판에 사진 올려주세요. <laughs> 멀리 가고 싶죠. 뭐 유럽이나 이런 데 가고 싶은데 현실은 태안, 강원도. <laughs>